머리가 아플 때 어떻게 하시나요? 진통제를 먹고 통증이 나아지기를 기다리시나요? 대부분의 두통은 진통제를 먹으면 금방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통제나 두통약을 먹더라도 잘 낫지 않는 두통들이 있는데요. 이런 두통들은 치료 시기를 놓치면 위험한 두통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그런 두통의 증상들을 보시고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직 뇌와 신경에 집중하는 두청한의원 김도환 대표원장입니다. 한의사인 제가 한의원이 아닌 병원으로 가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고개가 갸우뚱 하실 것 같은데요. 한의사가 알려드리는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할 두통, 과연 무엇인지 꼭 알아두셨다가 나에게 혹은 주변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한다는 걸 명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은 극심한 두통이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런 증상은 뇌출혈이나 뇌동맥 박리 등의 위험 신호일 수가 있는데요. 평소에 두통이 있었다 하더라도 전혀 다른 양상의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생겼다면 바로 병원이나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두통과 함께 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증상은 뇌졸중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이런 증상이 느껴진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자는 동안에 두통이 생기고 점점 심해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구토를 하는 그런 두통입니다. 이런 증상은 자는 동안 뇌압이 올라서 생길 수가 있는데요. 뇌종양이나 뇌수막염으로 병원에서 CT나 MRI 검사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을 보이면서 두통이 점점 점점 심해진다면 즉시 병원 진료가 필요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외상 후 두통입니다. 넘어지거나 어딘가에 부딪혀서 머리를 다쳤는데 몇 시간 혹은 며칠이 지나도 두통이 계속된다면 뇌진탕이나 뇌출혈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특히 두통과 함께 구토, 어지러움, 졸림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병원에 가서 꼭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의 두통입니다. 젊었을 때는 두통이 전혀 없었는데 50세 이후에 극심한 두통이 생겼다면 뇌혈관 질환이나 종양 등의 신호일 수가 있는데요. 특히 통증 강도가 점점 점점 심해진다면 병원에 가셔서 필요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반드시 병원에 가봐야 할 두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두통은 흔한 질병인 만큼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기도 하거든요. 진통제를 먹으면 괜찮겠지 하고 치료 순간을 놓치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두통의 증상에 따라서 병원이나 한의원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있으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적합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